햄스트링이 터졌는데도 아빠가 이렇게 갯벌에 온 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?
예, 대단하시네요. 태양은 안 움직여.
네가 지금 저기 태양이 움직인다며.
아니, 알아들었으면 됐잖아.
지구가 움직이는 거지.
아,
아, 너네 또 있어. 봐봐. 이 조개잡이는 말입니다. 열심히 하면 하는 만큼 잡을 수가 있어요.
와, 그냥 걸려.
동죽이라도? 그렇죠?
이거 와,
잘 봤습니다. 네.
이렇게 잡았는데, 네, 보여주세요.
네. 네.
여기. 제가 잡은 게 이따만한 거.
아, 따 이쁘게 생겼네요.
네.
네. 누가? 그렇죠. 동죽 쪽입니다. 동죽. 맛쪽에는 물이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조금 안 떴어.
맛쪽에는 뭐 내일 쳤다?
아, 한다? 알겠습니다. 많이 잡았는데 지금 이야, 동죽을 하나라도 건지는 거. 진순 맛있게 드십시오.
네, 진수 아니야. 너구리야.
너구리, 아, 너구리.
너구리야.
너구리 순한 맛.
감사합니다.